아, 그래도 우리가 일로 가야지. 내가 일로 가야지. 그래도 그렇지. 야, 여기 우리 스태프들 얼만큼 저 고생 많이 했어.
맞아.
우리 그 좋은 추억 만들어 주느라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자, 지금부터 님과 함께, 자, 지금부터 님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커플 열금 부부 신랑 지상렬 군과 신부 박준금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오늘 결혼하게 되는 신랑 지상렬 군과 신부 박준금 양 박수로 맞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바로 저희 네 명 앞에는 아무도 없지만 오늘 이 두 커플을 바라보는 수천만 명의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을 향해서 신랑 신부 인사.
감사합니다.
JTBC.